여기 보면은 여기 밑에 줄에 is 있잖아. 여기까지가 싹 다 주어네. 그래서 이제 조금 나눠 보니까 전치사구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만큼 전치사도 꽤 길게 들어가 있네요. 그다음에 또 of 하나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길어져서 주어는 이 친구인데, 그지? problem 굉장히 길죠. 자, 문제는 어떤 문제냐? 단순히 어떤 특정한 유명한 방식을, method 방법을, 이 단어가 채택하다라는 뜻이죠. 끌어들이다. 채택하는 어떤 유명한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네, 이제 with의 해석을 함께란 뜻이니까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이때 with는 전치사니까 adopting이라고 동명사 쓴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어떤 유명한 방법을 채택을 함으로써, 단순히 채택을 함으로써, 채택을 하는, 뭐 해석이 좀 애매한데, 채택을 하는 문제, 함으로써의 문제 이렇게 되네요. 네, 이게 수식이야, 수식. 함으로써의 문제는 양육법에 있어서, 네, parenting에 ing를 붙이면 양육이란 뜻이 있어요. 양육. 바로 that 이하입니다. that은 보어 절이고요. C. 그것이 ignore이 무시하다죠? 무시한다라는 거다. 가장 중요한 variable이 변수란 뜻이죠. 가장 중요한 변수를 무시한다라는 거다. 어디에서? In the equation. Equation의 뜻은 방정식이란 뜻이죠. 방정식. 방정식에서의 제일 중요한 변수를 무시하는 거다. 즉, 당신의 자녀의 uniqueness 뭐요? 개별성이죠. 독특함. 됐죠? 당신 자녀의 개별성을, 즉 중요한 변수라는 거죠. 그래서 하이라이트한 이 두 단어가 같은 말인 거야. 가장 중요한 변수는 바로 그 당신 자녀의 개별성을 말하는 거죠. 네, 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문제 하나를 포착했는데 요 보이시는 요 분홍 보라 색깔 요 단어 ignores가 무시하다라는 단어인데 여러분, 무시하다의 반대는 고려하다죠. 간주하다. 그래서 쉬운 단어로 regard라는 단어가 반대말입니다. regard. regard 아시죠? 요 단어가 반대말이 되겠습니다. ignores에. 됐죠? 네, 요 단어 바꿔치기 하면 안 됩니다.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아니, 고려하는 게 아니라 무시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so 계속 볼게요. 그래서 rather than이 오히려 뭐뭐하다란 뜻이죠. Rather than insist that 주장하다란 뜻이죠. that 이하를 주장하는 것 대신에, 즉 양육법의 하나의 스타일이, 어떤 한 특정 스타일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One style will work 효과가 있을 것이다. 누구에게? 모든 자녀에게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는 주장한다라기보다는 rather than 보다는. 자, 이제 주어 들어갑니다. 우리는 we might take a page from 우리는 하나의 페이지를 might take 받아 들여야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하나의 페이지를 받아들인다는 얘기는 쉽게 말하면 참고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의역해 볼까요? 참고하다. Take a page 하면은 참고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바로 뭐의 안내서의 일부를 여기 Gardener Handbook이 정원사 안내서의 페이지를 참고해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됩니다. 정원사? 정원사가 뭐 하는 사람이지? 정원 이렇게 꾸미는 사람 아니냐? 그지? Just as the gardener accepts, 정원사가 accept 받아들이는 것처럼 뭐 없이 without question이나 저항 없이 됐죠? 질문이나 저항이죠. Resistance는 저항이란 단어죠. 명사형이에요. Resist가 동사죠. 아까 resist 하나 나왔죠? 안 나왔나? 아, insist가 나왔구나. 미안해요. 다시 질문이나 저항 없이 정원사가 받아들이는 것처럼. 오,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한 줄인데? 콤마 전까지 보니까. 아니, 선생님이 왜냐면 지금 하이라이트하는 이 단어가 삽입된 거 아시죠? 저 콤마 콤마 찍혔잖아. 그리고 삽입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받아들이다는 accept 목적어가 지금 또렷이 없어서 봤더니 여기 있네요. 삽입구 지나서 requirements가 목적어네요. accept에. 그러니까 식물의 필수 조건, 맞죠? requirement. 필요 충족, 필수 조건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누가? Gardener가. 그리고 제공하는 것처럼 올바른 컨디션, 올바른 상황, 환경, 조건, 올바른 조건을 각 식물에게 각 식물이 필요로 하는 올바른 조건을 제공하는 것처럼 이렇게 된 거죠. 여기 대시 생략됐죠? Each 바로 앞에 대시 생략됐어요. 네, 제가 일단은 미리 양해를 구했습니다. 너무 좁아가지고 오히려 집중은 잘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무슨 이거 실험하는 것도 아니고 너네 시력 테스트? 자, 다시 식물이 필요로 하는 올바른 조건 뭐 할 때 필요해요? 성장하고 번성할.
하고 마지막 해석을 just as 처럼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가드너에 대한 입장에서 얘기했죠. 역시나 so do we parents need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역시나 우리 부모님들도 여기서 do랑 need가 있죠. 필요로 한다. 이렇게 하면 되죠. 도치된 거예요. So do we parents need 하면은 우리의 parents들도 역시나 so do 필요로 한다. Custom design할 필요가 있다. need에 to부정사를 붙인 거예요. 목적어로 need에 custom design이 뭐예요? 맞춤 디자인이죠. 그죠? 맞춤 디자인을 할 필요가 있다. 무엇을? 우리의 양육법을 맞춤 디자인할 필요가 있다. 뭐 하기 위해서? To fit. 자연스러운 필요. 각 개별성 있는 아이들의 자연스러운 필요를 맞추기 위해서. 거기에 적합하도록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fit이란 단어를. 됐죠? 다음에 비록 although 그것이 주어요. that은 다른 거 아니에요? 그것이 어렵게 보일지라도 seem difficult 어렵게 보일지라도 가능한 일이다. It is possible. 그 다음에 일단 우리가 이해를 하면 괄호를 묶을게요. Who our children really are. 이게 의주동이죠. 의주동이죠. 우리의 자녀들이 진짜 누구인지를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된다면 we 시작할 수 있다. Begin to부정사랑 ing 둘 다 돼요. Figuring out 돼요. 우리는 이해를 하기 시작할 것이다. 괄호를 묶고 또 how to make changes in our parenting style. 우리의 양육 양식을 어떻게 바꿔나갈지 how to make changes니까 그죠? 어떻게 바꿔나갈지를 이해를 하기 시작할 것이다. To be more positive. 뭐 하기 위해서? 좀 더 긍정적이기 위해서. 아, 좀 더 긍정적인 모습이 될 수 있는 양육 스타일로, 그죠? 어떻게 바꿔나갈지 이해하게 되고, 되고 accepting of each child, 각 아이들의 수용, accepting, 우리가 축복받은, blessed가 축복받은이에요. 수동태죠. 양육을 하기 위해 축복을, 그러니까 우리가 양육하기에 축복받은 각 자녀들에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맨 마지막이 조금 애매한데? 와, 좀 더 긍정적이고 수용적이도록 양육 방식을 바꿀 필요가 있다. 이걸 왜 accepting을 썼을까? 긍정적이고 수용적이 되도록. 와, 이게 여러분 선생님도 지금 되게 애매하게 헷갈리는데요. 지금 accepting이 and를 중심으로 바로 튀어나올 방법이 없어요. 그렇잖아. 지금 to부정사가 앞에 있고 to부정사가 앞에 있고 to부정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갑자기 ing가 튀어나올 방법은 여기 앞에 parenting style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거랑 병렬이 될 수는 없어. 왜? 이게 하나의 그냥 묶음 명사거든. parenting style이 여기 안에 잡혀 있는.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병렬이 될 수가 없어, 절대로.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거랑 병렬이네요. 그러니까 be동사 뒤에 형용사 썼잖아요. 마찬가지로 and be동사 뒤에 네, 이렇게 분사를 쓴 걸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Be accepting, 수용하는 이런 의미로. 긍정적이고도 수용적인, 네, 이 단어를 수용적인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와, 어렵다. 뭐 여러분들은 그냥 맹목적으로 암기해도 상관없지만 지금 이해하면서 암기하는 게 좋겠죠? To be more positive and 수용적인, accepting. 뭐에 대해서 수용적인? 각 자녀에 대해서, of each child. 어떤 자녀? 우리가 양육하도록 축복받은 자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네, 위 앞에는 that이 생략된 거예요. 관계대명사. 뭐 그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맨 마지막 문장이 문법적으로 조금 꼬여 있는 듯 보여서 이것만 좀 주의하시면 전체적으로 글은 어렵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네, 22번.